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적의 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마라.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 이 보증을 선다 하는 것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어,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까지도 주라 하시는 이 말씀하고 같은 내용이냐 다른 내용이냐 하면 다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 남의 빚에 보증을 서준다 하는 것은, 이 빚이라는 것은 어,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데 책임을 못 지는 상황이 되어서 빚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막 과욕을 인한 어떤 뭐 이 시대에 그런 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사업 확장이나 네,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면서 혹은 뭔가 좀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coughs> 일을 벌려서 빚을 지게 되는 경우, 아니면 상황이 악화됐는데 도저히 극복할 능력이 안 돼서 빚을 지는 경우, 뭐 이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빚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본인도 감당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 것에 대해서 보증을 서주지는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어디까지 우리가 해줘야 되느냐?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을 어, 주라 하는 것은 어, 줄 수 있는 만큼은 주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증을 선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보증을 섰을 때에 에, 일이 잘 해결되고 그럼 나중에 다시 돌려받을 것이다. 혹은 돌려받 그 이자나 좀 더 다른 보상까지 더해서 돌려받을 수 있다 하는 어떤 희망 같은 것을 가지고 주는 것이 보증이죠. 잘 되면 갚아줄게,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어, 그러나 겉옷을 달라고 하는 자는 나에게 억지로 빼앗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네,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줄 수 있다면, 줄 수 있는 것이 내 손에 있다면 그냥 주는 것입니다. 나한테 있는 거는 주는 것이죠. 근데 보증이라는 것은 나한테 있지 않은 것까지 내 책임, 내, 내 자신만의 어떤 내 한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는 것이 보증이 되는 거죠. 이 경계를 우리가 잘 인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색하지도 않으면서 주님의 말씀을 인정하면서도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어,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그 어떤 경계선이라는 것이 없이 다 내줘야 된다는 예, 그런 그 잘못은 또 하지 말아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 경계선을 잘 지켜서 네, 하나님 앞에서 순종할 것은 순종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하는 것이 필요하죠. 근데 어, 좀 허황된 기대, 어, 좀 비현실적인 기대, 혹은 어, 굉장히 확실해 보이기는 하지만 보증이라는 것은 하면 안 되겠다 하는 것이고, 그 선은 내가 한 사람이 내 손에 있는 것, 내가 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주는 것은 주라는 거죠. 그 받을 것을 생각하지 말고 줄 수 있는 정도, 내가 이거 없어도 된다고 하는 정도, 네, 그 정도까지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을 넘어서는 것은 no라고 해야 되겠죠. 그건 안 됩니다. 그거는 내 영역이 아닙니다. 나의 범위를 넘어섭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선을 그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그때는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침상까지 뺏긴다 하는 것입니다. 침대라는 것은 하루 이제 그 피곤한 삶을 살고 거기에 누워서 쉬어야 되는데 그것까지도 다 뺏겨버린다. 그래서 이 보증이라는 것은 자기의 범위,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는 어떤 것에 대해서 책임지겠다고 하면 안 된다. 내 책임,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것에 대해서까지 어, 책임져 줄게 라고 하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으로 좀 더 요약해 볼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분수를 알고 나는 여기까지다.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야 하고 분명하게 선을 그어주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섭섭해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 예, 그것은 감당해야 되는 <clears throat> 것이죠. 근데 정말 제대로 뭔가 상황 판단을 하고 일을 잘 풀어나갈 사람이라면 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들을 것입니다.
그래, 내가 너한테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어. 어, 이렇게 깨닫고 그만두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죠. 근데 그것도 못 해주냐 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선을 넘어오는 사람은 예, 앞으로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죠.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게 되고, 요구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상황 판단이 좀 정확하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그 분명히 내 상황을 충분히 설명했는데도 해명이 안 되는 사람은 어, 다른 일에 있어서도 정확한 판단을 했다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일에 어, 뭔가 보증을 서는 것은 훨씬 더 위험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만큼 나, 나에게 하는 것을 보면 다른 데 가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상황에서 어떻게 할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하고 분명하게 어, 선을 그어서 어, 내가 침상까지 빼앗기는 그런 일을 겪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 침상까지 빼앗기면 이제 가족에게까지 피해가 오는 것이다. 그래서 딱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고 그 이상은 안 됩니다 하고 선을 그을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십팔 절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저희 굉장히 단순하고 명확한 말씀인데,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파가 땅을 나눌 때, 여호수아가 땅을 나누어 줄 때 지파별로 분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지파 안에서는 또 자기들이 선을 그어서 땅을 나누었는데 그게 바로 지계석이죠. 그 경계를 표시하는 것이 지계석입니다. 어, 그 지계석이라는 것은 어, 항상 그 딱 어떻게 보면 어, 이 물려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그 기업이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내가 만약에 힘들면 그걸 팔 수도 있습니다. 근데 희년에 맞추어서 파는 것이죠. 희년이 남은 기간 동안만큼만 어, 그 가치가 인정되어서 가격을 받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그러면은 이제 내가 최악의 경우 완전히 다 잃어버려도 희년이 되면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이라는 것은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그 정신적 혹은 영적 혹은 물질적 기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정한 라인, 그리고 우리 선배들이 연구하고 세워놓은 중요한 교리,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을 함부로 옮기면 안 된다는 거죠.
어머, 이게 왜 여기 있냐고. 이제 내 거 됐는데 내가 그냥 아무 때나 해버릴래 라고 했을 때 내 시대까지는 그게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음 시대 가면 엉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지계석을 옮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부분, 특히 사역자들이 아주 주의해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계석을 옮겨버리는 사역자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만들어 놓은 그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아, 그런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그 원칙과 원리와 그 기초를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이거 왜 이래 하고 옮겨버리는 경우, 그런 경우들은 어, 시간이 가면 다 무너져 버립니다. 회복할 수 있는 기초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봤을 때 우리 신앙과 관련해서는 예를 들면 성경 무오설 같은 경우 성경은 오류가 없다 하는 것이 있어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딛고 다시 설 수 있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후손들이 무엇을 딛고 다시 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그 성경이 오류가 없다는 것이 분명하게 인정되고 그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이 분명히 있다면은 어, 언제라도 다시 설 수 있죠. 근데 사탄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성경 무오설, 그 다음에 성경 본문 비평을 통해서 이런 것을 엄청나게 깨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성경은 하나의 책이야. 어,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마음껏 비평하면서 역사, 뭐 고대 근동문헌들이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다. 그 형성된 것이다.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있어서 형성되어 왔고 계속 발전시켜 온 어떤 문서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딛고 설 수 있는 기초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게 바로 지계석을 옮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전통에 대해서도 카톨릭 전통들이 뭐 되게 안 좋은 전통들이 있어서 없애버린 거 많지만, 또 종교개혁을 하면서 초대 카톨릭 교회라는 것이 부패하고 타락했지만 초대 교회로부터 계속 내려온 뭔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옮겨버린 게 아닐까 하는 뭔가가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속되지 못하는 것이죠. 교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그게 뭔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지계석을 옮겨버린 게 아닐까.
그리고 우리가 한국 교회에 주신 아주 좋은 어, 그런 전통, 선교사님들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세운 그런 지계석 같은, 같은 그런 전통이 있죠. 그걸 그냥 함부로 옮겨버리는. 그러면 자기 시대는 뭔가 엄청 뭐가 됐을지 몰라요. 막 지계석까지 다 헐어가면서 자기가 만들었는데 그 다음 때는 다 망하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돌아갈 곳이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아주 주의해야 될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마라. 그 지계석을 놔두고 뭐 다른 영역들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계석을 옮기냐고. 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변화에 적응하고 어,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네. 어, 정말 많은 네, 그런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 확실한 기초가 될 수 있는 핵심, 그 에센스라고 할 수 있는 그 중심되는 어떤 중요한 예, 그런 것은 우리가 그게 뭔지 알아야 되겠고 또 그것을 잘 지켜내야죠. 그것을 지키면서도 충분히 응용하고 변화에 적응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에센스가 아닌 거는 또 버릴 수도 있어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교회에 의자를 놔야 되느냐, 방석을 놔야 되느냐, 뭐 개인 의자냐 아니면 장의자냐, 이런 거는 핵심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뭐 악기를 뭘 쓰느냐, 그런 것도 핵심이 아니죠. 또 뭐, 어, 교회 조직에 있어서나 뭐 이런 부분에서 성경적으로 핵심이 아닌 부분들은 과감하게 내려놓고 핵심을 취할 수 있어야 되겠죠. 네, 그런 것이 이제 지계석, 또 잃어버린 지계석이라면 다시 제대로 세울 수도 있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말씀을 들으실 때에도 어, 저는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그런 것입니다. 어, 그냥 나한테 은혜가 되고, 어, 그냥 그 감동이 되고 당장에 도움되는 말씀도 좋지만 그거보다 정말 지계석이 뭐냐, 중심이 뭐냐, 핵심이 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어, 그런 것을 들으려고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사실 가르치는 사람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안 들으면은 말하기 힘듭니다.
그런 걸 들을 사람들이 있어야 가르치는 맛도 있고 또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런 것이 필요하다 하는 거 늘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 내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어, 이런 자기 일, 전문 분야, 자기 분야, 자기의 부르심, 자기가 누군지 아는 그런 정체성과 확실함 가운데서 살아서 자기 일을 확실하게 해낼 수 있는 사람, 즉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일하는 전문 분야 이렇게도 응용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일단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적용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어, 우리가 그 부르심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부르심을 깨닫고 거기에 맞게 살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부르심을 알아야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왕 앞에 선다 하는 것은 어, 하나님께 어, 인정받는 것이죠. 부르심을 받는 것이죠. 콜링을 받아서 쓰임을 받는 것이죠. 네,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근데 천한 자 앞에 선다 하는 것은 소비자 앞에 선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해 봅니다. 소비자 중심으로 하는 사람은 어, 지금 무슨 사업을 하거나 뭘 하거나 필요하죠. 사업이라는 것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소비자가 소비해줘야 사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업은 소비자에 맞추죠. 그러나 우리가 왕 앞에 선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이 뭔가 <clears throat> 그 부분에 확실한 깨달음, 그리고 거기에 모든 것을 들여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아주실 때까지 우리는 가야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번영이나 어, 유명해지는 것이나 뭐 부유해지는 것이나 거부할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당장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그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간다면은 우리는 천한 자 앞에 서게 되겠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왕 앞에 설 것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왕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중성, 예, 물론 중요하지만, 예, 그러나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정말 쓰임새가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깨닫고 내 분야, 나 자신의 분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 일에 능숙한 사람, 그 일에 프로페셔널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나 항상 생각하면서, 이제 연말이 됐지 않습니까? 연말에 또 내가 정말 제대로 살아온 거 맞는가? 일 년이 이렇게 또 후다닥 지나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월이 벌써 이렇게 <laughs> 된 줄 저도 와, 십이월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고, 그 이러다 보면 우리 삶이 어느덧 저물어 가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 우리는 정말 내 분야에서 내 일에, 나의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된다는 게 뭐냐, 이 부분을 분명하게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거기에 더 집중하고 힘을 써야 되겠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으로 주제넘게 책임지겠다고 하고 보증을 서기도 하고 어, 참 자기가 뭔가 많은 것을 깨달은 것처럼 함부로 선조들이 세워놓은 옛 지계석을 옮겨버리는 어, 그런 것도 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부르심에 맞게 왕 앞에 설 수 있도록 어, 깨닫고 또 거기에 합당한 삶을, 거기에 정말 제대로 능숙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배우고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시고 어, 자기 일에 능숙한 자가 되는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되고 기쁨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